전북도가 코로나19 방역 지침을 어긴 업소 16곳과 이용자 40명을 적발했습니다. 전북도는 적발업소에 과태료 150만 원을, 이용자에게는 과태료 10만 원을 부과하기로 했습니다.
외국인 친모에게 폭행을 당해 중태에 빠진 생후 8개월 된 여자아이가 끝내 숨졌습니다. 경찰은 A양의 정확한 사망 원인을 밝히기 위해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 부검을 의뢰했습니다.
최근 도내에서 진행된 주민 제안 사업 가운데 부적절 사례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주민 참여 예산 제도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한 개선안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최근 고창 전봉준 장군 생가터가 전북도 지정문화재로 지정됐습니다. 하지만 전봉준 장군 성씨 종친회에선 생가터 확정은 신중해야 한다며 상반된 의견을 내고 있어 논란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전북도가 코로나19 방역 지침을 어긴 업소 16곳과 이용자 40명을 적발했습니다. 도는 지난 15일부터 25일까지 전주와 군산 등 코로나19 집단 발생 시군의 유흥주점과 음식점을 대상으로 합동 단속을 실시해 이들을 적발했습니다. 도는 적발업소에 과태료 150만 원을, 이용자에게는 과태료 10만 원을 부과합니다. 주요 위반 사례는 밤 10시 이후에 영업을 하거나 출입 명부를 작성하지 않은 곳이 있었고 5인 이상의 사적 모임을 가진 경우도 있었습니다. 전북 지역에서 코로나19 확진자가 6명 추가 발생했습니다. 전북도는 지난 25일 저녁부터 26일 오후 6시 현재 익산 2명과 전주와 장수, 군산, 고창에서 각 1명 등 5개 시군에서 6명이 양성 판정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전주 확진자는 지인인 경기 안산시 확진자와 접촉했으며 고창과 장수는 지인과의 접촉이 감염 경로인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최근 전북 지역에서 진행된 주민 제안 사업 가운데 부적절 사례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주민 참여 예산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한 제도 개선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김남모 기자입니다.
전북 지역 한 경로당입니다. 이곳은 최근 지역 밀착형 주민 제안 사업으로 방진망 교체가 진행됐습니다. 방진망 교체 사업은 도내 주요 경로당을 대상으로 사업비 2억 6천여만 원이 투입됐습니다. 하지만 업체가 정해지기도 전에 먼저 공사가 시작된 것으로 알려지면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획일적으로 지급되는 사업에 대해서는 몇 개 이상을 하지 못한다던가 이렇게 좀 제재를 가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분들이 현장 방문을 좀 하고 나서 정확하게 그 획일적인 이름을 댔을 때는 현장 방문을 하고 나서 그 사업에 대해서 결정을 하는 게 바람직하지 않을까.
일부 기초의원들과 업자 간 유착 의혹까지 불러일으키고 있는 주민참여 예산 제도의 부적절성을 줄이기 위한 방안도 요구되고 있습니다. 전북도의회는 부적절한 사업 배제안과 공쟁 입찰 등 사업자 선정 시스템 보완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대상 사업도 공공성이 확보된 사업, 예를 들면 마을 안길이나 진입로 포장이라든지 마을회관 개보수 등 세부적으로 제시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사업자 선정도 도내 업체 사업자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지역 제한을 하면서도 공개 경쟁을 통해서 결정하는 것이 좋겠다는 의견을 드렸습니다.
시군에서 주민 제안 사업이 접수되면 도주민참여 예산위원회 심의를 거쳐 결정되는 주민참여 예산 배정 절차. 이 같은 절차가 제대로 진행될 수 있도록 진행 과정에 대한 점검 시스템이 추가로 마련돼야 할 것입니다. 헬로TV뉴스 김나호입니다.
친모에게 폭행당해 중태에 빠진 생후 8개월 된 여아가 끝내 숨졌습니다. 전북경찰청은 지난 24일 밤 8시쯤 도내 한 병원에 입원해 치료를 받던 A양이 사건 발생 후 43일 만에 사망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A양의 정확한 사망 원인을 밝히기 위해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 부검을 의뢰했습니다. 살인 미수 혐의로 구속 기소된 22살 외국인 친모는 올해 초 A양을 주먹으로 여러 차례 때리고 바닥에 내던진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정읍의 한 면사 제조 공장에서 불이 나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26일 새벽 3시 55분쯤 정읍시 하북동 한 면사 제조 공장에서 화재가 발생해 2시간여 만에 불이 잡혔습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공장에 보관돼 있던 솜재료 20여 톤이 불에 타면서 소방서 추산 1,500여만 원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전봉준 장군은 동학 농민운동을 이끈 지도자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전봉준 장군이 태어난 생가터가 어디인지를 놓고 그동안 의견이 분분했습니다.
네, 최근 고창에 있는 전 장군 생가터가 문화재로 지정되면서 논란이 일단락되는 듯 했는데 어찌된 일인지 전봉준 장군 성씨 종친회에서 다른 주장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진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고창군 죽림리에 있는 전봉준 장군 생가터입니다. 지난 9일 문화적 가치를 인정받아 도지정문화재로 등록됐습니다. 문화재 등록 이전에 한 차례 생가가 복원됐지만 시대상과 맞지 않다는 비판이 나오면서 철거되기도 했습니다. 전 장군 생가터는 그동안 명확한 근거를 찾지 못해 의견이 분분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천안 전시 족보 중 하나인 병술보가 세상에 알려지면서 지금의 자리가 전 장군 생가터라는 주장이 힘을 얻었고 지정문화재 등록까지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이 사실에 동의한 건 아니었습니다. 천안 전시 종친회에선 지금의 자리를 생가터로 보기엔 이르다고 주장했습니다.
병술보 이외의 족보에서 전 장군 아버지가 적혀있지 않는 등 명확하게 결론 내리기 어렵다는 겁니다.
병술보라고 하는 것이 이미 그 이듬해인 1887년도 정예보라는 게 있어요. 이게 두 개가 비교가 돼서 확인을 거쳐야 되는 절차거든요. 그 발행이 두 개 다 문종공파라고는 그 파보예요. 그 세보가 아니고 파보인데 그 파보를 대조를 해야 정확히 나오는 겁니다. 그런 부분이 더 검증이나 고증이 더 필요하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종친회 측은 지난 70년대 지방문화재로 지정된 정읍에 있던 전봉준 생가터도 보수 당시 이를 뒤집는 내용이 담긴 상량문이 발견돼 고택으로 바뀐 사례를 들며 면밀한 조사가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도문화재위원회에선 종친회의 주장에 합리적인 근거가 없다는 이유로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고창군도 이와 관련해 이미 전라북도 문화재위원회에서 해당 내용을 검토한 뒤 생가터를 지정했기에 문제가 없다 생각한다라고 밝혔습니다. 천안 전씨 종친회는 기존 사료를 바탕으로 전봉준 장군에 대한 연구를 이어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고창군은 이번에 지정된 전봉준 생가터에 기념공원을 조성하기 위한 용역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헬로TV뉴스 이진철입니다.
전북도 교육청은 초등학교 1, 2학년을 대상으로 인공지능, 즉 AI 활용 수학 수업 시스템을 지원합니다. 이 시스템은 인터넷 기반만 확보되면 어디에서나 이용할 수 있는데요. 도교육청은 시범학교 두 곳을 운영한 후 도내 14개 시군으로 확대할 방침입니다. 군산보호관찰소는 보호관찰 기간에 폭력 조직원 행세를 하며 후배들을 상습 폭행한 18살 A군에 대해 법원이 집행유예를 취소했다고 밝혔습니다. A군은 2019년 차 넉 대를 훔쳐 무면허 운전을 한 혐의로 징역 2년에 보호관찰 3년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러나 선고 뒤에도 조폭 행세를 하며 어린 후배들을 폭행하다 보호관찰관에 적발되자 도주했다가 19일 만에 잡혔습니다. 조선 후기 정치와 경제, 사회 등 다양한 정보가 담긴 서적 이재난고가 고창군에 기증됩니다. 조선 후기 실학자 황윤석 선생이 집필한 이재난고는 50여 권, 6천 장 정도의 내용으로 구성돼 현존하는 조선시대 일기류 가운데 가장 방대한 저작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당시 물가와 사회 문제 등 조선 후기 생활문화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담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고창군은 오는 30일 기탁, 기증 행사를 열 계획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김제시가 모악산 권역을 대상으로 관광자원 개발 사업을 본격 추진합니다. 김제시는 금산면 일원에 숲속 모험 놀이시설과 생태 그늘 쉼터, 금평 저수지 위를 걷는 스카이웨이 등을 조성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김제시는 기존 인공폭포, 바닥 분수와 연계해 차별화된 관광 공간을 제공하겠다는 방침입니다. 김제에 있는 대형 아울렛의 지역 농특산물 홍보 판매장이 문을 열었습니다. 26일 개장 행사가 열린 농특산물 홍보 판매장은 지역 농산물과 제철 과일, 지역산 원료로 만든 가공품 등을 전시하고 판매합니다. 김제시는 이번 오프라인 매장에 이어 온라인 판매 공간도 추가 구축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김제시가 쓰레기 불법 투기를 신고하면 100만 원의 포상금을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김제시는 원래 한 명당 최대 20만 원까지 지급해오던 포상금을 100만 원까지 지급할 수 있도록 조례를 개정했다고 밝혔습니다. 불법 투기자를 확인할 수 있는 증거를 김제시에 신고하면 과태료 부과액의 30%를 받게 됩니다.
AI 아나운서가 전해드리는 신문 브리핑 전북일보 기사입니다. 내년 6월 지방선거를 앞두고 도내 일부 시군에서 노골적인 공직자 줄서기 현상이 나타나면서 지역 정가가 술렁이고 있다는 소식인데요. 실제로 최근 김제시 일부 공무원들이 특정 정당 권리당원 모집에 개입한 의혹이 불거져 향후 파장이 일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민주당 소속 또는 민주당 입당을 앞둔 유력 시장 후보들이 사활을 건 권리당원 모집 경쟁에 나선 가운데 급기야 지역정가 일각에서는 일부 공무원들의 선거 개입설까지 등장하고 있다는 건데요. 문제는 시 공무원들이 특정 정당 경선에 대비해 현 시장뿐 아니라 시장 유력 후보 등을 돕기 위한 권리당원 모집에 개입하고 있다라는 소문이 시청 안팎에서 공공연하게 돌면서 공직사회가 뒤숭숭한 분위기라고 전했습니다. 기자는 A 간부가 일부 직원들이 지인들에게 모정당 당원 가입 희망자들의 입당원서와 권리당원용 당비 납부 약정서를 받아달라는 부탁을 하고 다닌다는 얘기를 들었다고 귀띔했고, 또 다른 B 간부는 공무원 선거 개입설은 사실 여부를 떠나 이런 소문 자체만으로도 직장 분위기를 크게 흐리고 있다면서 이것이 사실이라면 공무원의 중립 의무를 위반하는 중대범죄 아니냐며 비판적 입장을 피력했다고 보도했습니다. 공무원 선거 개입 소문을 접한 김제시의회 시의원의 경우 공무원들이 특정인을 위해 선거에 영향을 미칠 권리당원 모집에 개입하는 것은 있을 수 없으며 신분을 망각한 처신이라고 강조했다고 합니다. 지역정가 안팎에서는 이 같은 현상은 비단 김제뿐 아니라 도내 전역에서 광범위하게 자행되고 있지 않은가 의심된다며 자발적인 줄서기를 하는 공직자도 문제지만 단체장을 하겠다는 사람이 공무원을 이용하겠다는 발상 자체가 큰 문제라고 인터뷰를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AI 아나운서가 전해드리는 신문 브리핑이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정읍시가 국토교통부 공모사업인 스마트 기술 지원 사업에 최종 선정됐습니다. 이번에 선정된 사업은 화재 예방과 범죄 예방, 미세먼지 차단 등의 스마트 기술을 적용해 지역사회의 문제를 해결하는 내용인데요. 국도비 5억 5천만 원을 확보한 정읍시는 현재 추진 중인 도시재생 뉴딜 사업과 연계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가발을 착용하고 여자 화장실에 들어가 불법 촬영을 한 20대 남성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전북경찰청은 성폭력 범죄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위반 혐의로 20대 A씨를 조사 중입니다. A씨는 지난 24일 밤 8시쯤 전주시 완산구의 한 쇼핑몰 여자 화장실에 들어가 휴대전화로 신체를 촬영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A씨는 단발머리 가발을 쓰고 귀걸이를 하는 등 여장을 해서 여자 화장실에 들어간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새만금 육상태양광 3구역 발전 사업이 내년 3월 운전을 목표로 본격적인 공사에 들어갔습니다. 새만금 개발공사는 군산 오식도동 공유수면 일대에 3만 6천 가구가 1년 동안 사용할 수 있는 100메가와트 규모의 발전시설을 설치합니다. 총 사업비는 1,451억 원 규모로 시공의 40%는 도내 업체에 맡기고 공사용 기자재 절반도 지역에서 조달하기로 했습니다.
네, 요즘 비트코인이다, 알트코인이다, 가상화폐 때문에 천당과 지옥을 오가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죠. 수십 배를 벌었다느니 수백 배 대박이 터졌다느니 신화 같은 이야기들이 들리더니 최근엔 폭락으로 쪽박을 찼다는 이야기도 심심치 않게 들리고 있습니다.
네, 투자인지 투기인지 모를 알쏭달쏭한 가상화폐. 한 가지 분명한 건 묻지마 투자의 책임은 본인의 몫이라는 겁니다. 주식이든 가상화폐든 일확천금을 노리다가는 패가 망신할 수 있다는 사실 명심하셔야겠습니다.
뉴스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